안녕하세요. 방충망 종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요즘은 방충망 종류가 이렇게 뭐 아홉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요즘 사-, 가장 많이 하는 삼십 메시 미세망 모노필라멘트 낚싯줄 재질이라고 합니다. 이게 낚싯줄 아주 질겨요. 시공할 때 이렇게 가에 본드칠을 하기 때문에 추락 방지용으로도 아무리 밀어도 방충망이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칼로 찢기 전에는 찢어지지 않, 않기 때문에 아주 오래 사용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은 낚싯줄 방충망에다가 이렇게 이중 코팅해서 빗물이 와도 이렇게 쉽게 내려가고 먼지가 쉽게 내려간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발수 코팅 방충망으로도 많이 합니다. 가격은 일반 미세 방충망보다 방충망 교체할 때 삼만 원에서 한 오만 원 정도 비싸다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고어텍스 초미세망 육십 메시입니다. 이 메시라는 말은 이 구멍을 아주 일에 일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작은 구멍들을 말합니다. 아주 작죠. 그러다 바람 불면 잘 통합니다. 이게 초미세망이라고도 합니다. 육십 메시입니다. 그리고 이제 폴리섬유 미세 방충망이 있습니다. 이거는 옷을 만들 때 그런 재단인데요. 약간 이렇게 보면 이 망도 굉장히 질깁니다. 틀이 약하고 오래된 집, 방충망 틀이 이렇게 약한 곳 있죠. 이런 데다가 이런 망을 설치하면 아주 좋습니다. 이런 미세망 같은 거를 이렇게 설치하면 탁 당기는 힘이 있어서요, 틀이 막 휘거든요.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폴리섬유 미세 방충망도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 에어컨 실외기실이나 말리는 부드러운 망, 하이바 그라스 망이 있습니다. 이거는 부식이 안 됩니다. 그리고 물로 씻고도 깨끗이 씻기기 때문에 에어컨 실외기실, 열이 많은 나는 곳에 하이바 그라스 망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다음으로는 알루미늄. 모든 아파트에 새로 건물 지으면 이렇게 알루미늄 망 십육에 십팔 메시로 거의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아파트 구십 퍼센트, 뭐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다 이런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알루미늄 망은 아마 아주 작은 하루살이 그런 거는 이 망으로도 아, 들어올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새 건축 지을 때 십팔에 이십이 메시 이런 촘촘망도 나와서 이런 망으로도 많이 교체하고 계십니다. 기존의 십육에 십팔 메시보다는 아주 더 구멍이 작죠. 그래서 이 망으로는 하루살이 작은 벌레들이 안 들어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또 요즘은 가격이 좀 비싸지만 블랙 코팅, 스텐 망이라고 하는 망들이 나와 있습니다. 일명 고양이 방충망이라고 하고요. 망이 강해서 고양이 발톱으로 긁어도 망이 찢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소문들이 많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여유가 있고 한번 방충망을 교체하면 전체 해서 칠에서 십만 원 정도 더 비싸지만 이런 고양이 방충망으로 많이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틀이 약한 곳이나 틀이 튼튼한 곳에도 고양이 방충망 이거는 아무데나 할 수 있습니다. 틀이 손상이 가지 않습니다. 가해 쪽으로 본드를 안 발라도 아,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 고양이 방충망으로 아주 많이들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옛날에 많이 했죠. 스텐 방충망이라고 하얀색 이십이 메시 구멍도 이것도 작죠. 스텐망의 좋은 점은 아, 녹이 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스텐망으로 많이 합니다. 그런데 옛날에 이 스텐망은 방충망 교체하는 게 아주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사람들이 안 하고 있습니다. 하면 좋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별로 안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알루미늄 방충망 바깥에 보이는 거 거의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촘촘망은 약간 촘촘하니까 덜 하겠죠. 블랙망, 고양이 방충망 밖에 잘 보입니다. 잘 보이죠? 고어텍스망도 뭐 잘 보입니다. 이렇게 제일 잘 보이는 건 알루미늄 망이 제일 잘 보이죠. 제일 잘 보이나 요즘은 하루살이, 미세먼지 뭐 이런 걸 많이 생각하시기 때문에 발수 코팅이나 또 폴리섬유 미세망이나 알루미늄 촘촘망, 촘촘망 이런 걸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온 지 얼마 안 되지만 블랙 코팅 고양이 방충망으로도 요즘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보통 방충망 교체는 몇 평 몇 평 이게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평수에 따라서 아파트에 따라서 방충망 개수는 크기가 모두 다릅니다. 삼십오 평짜리도 방충망 크기가 아주 작은 아파트들도 있고요. 이십오 평짜리도 큰 아파트들이 있고 그렇습니다. 저희는 굳이 뭐 방충망 크기 그렇게 따지지 않습니다. 아파트가 십칠 년 이하로 된, 지은 지 얼마 안 된 곳에는 방충망 교체가 대부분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좀 저렴하다고 할 수 있고요. 이십 년 이상 된 아파트들은 방충망 틀이 안 빠지고 또 끼우는데 힘들고 방충망 틀이 약해서 이 보수를 해야 되는 경우도 많고요. 이런 바퀴들도 고장나서 이 수평 수직이 잘 안 맞습니다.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보통 이십 년, 삼십 년 된 아파트들이 방충망 교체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래된 아파트는 방충망 교체 비용이 더 추가될 수밖에 없습니다. 십 년 된 아파트, 요즘 새 아파트들은 미세 방충망도 일곱 개, 여섯 개 교체해도 이십만 원, 뭐 이십오만 원대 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옛날 아파트는 작업 난이도가 워낙 강하고 또 작업하기 힘들고 틀을 수리하는 경우도 많고 하기 때문에 비용이 보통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블랙스텐 코팅망은 망 자체 가격이 알루미늄 망보다 이런 미세 방충망은 보통 한 롤에 칠만 원에서 구만 원대, 십만 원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블랙스텐 망은 한 롤 넉자짜리 삼십 메시가 삼십 미터가 한 롤에 보통 이십이만 원, 이십오만 원대 하고 있습니다. 삼십 메시는 삼십이만 원, 삼십오만 원대 한 롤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은 좀 쉽지만 망 가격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한 집 전체 교체하는 데는 보통 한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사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충망 교체는 가장 중요한 것이 망을 어떻게 교체하고 이런 것보다도 이 모해를 얼마나 적절하게 이쪽으로 교체하고 또 아래쪽으로 틈이 많이 벌어진 데는 아래도 교체하고 이 모해를 두껍게 하고 또 풍지판 작업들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풍지판 작업은 이 창문 틀과 이 방충망 틀 사이에 아래 구멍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기존에 보통 옛날 것들 칠, 팔 년 그 이전 것들은 플라스틱 펄렁벌렁 거리는 그런 풍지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방충망 아무리 교체하고 해도 초미세망으로 교체한다고 해도 이 밑에 구멍들이 모두 가면 뚫려 있는 데가 많습니다. 이 위쪽도 다 뚫려 있죠. 그쪽으로 모든 벌레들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충망 교체는 꼭 방충망은 많은 고객님께서 문 방향을 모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대로 열어놓고 방충망을 이렇게 열어놓으면 모두 모기 벌레가 다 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됩니다. 그러니까 방충망 방향은 꼭 작업을 한 후에 원래 방충망 방향대로 정상적으로 이렇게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작은 벌레들도 안 들어옵니다. 물론 물구멍 방충망도 다 막아야 되고, 저희는 가장 중요한 것이 아래 이 풍지판 작업입니다. 풍지판은 이렇게 넓은 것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죠. 여기에 들어가는 넓은 것도 있고요. 방충망에 들어가는 이런 풍지판들도 있습니다. 이 풍지판은 특수 코팅된 스폰지이므로 방충망이 밀고 다녀도 전혀 이게 기스가 나지 않고 영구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해줘야만이 가장 오래 에, 방충망을 모기 벌레들이 안 들어오게끔 이렇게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헤어 교체도 딱 적정에 맞게 사이가 뜨지 않게 교체를 하는 것이 노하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풍지판 작업 이렇게 거의 확인해 보면 안 돼 있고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들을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하더라도 아주 작업할 때 꼼꼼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방충망 교체, 방충망 종류에 대해서 설명해 보았습니다. 방충망 종류는 요즘은 이렇게 많기 때문에 저희는 방충망 교체할 때 샘플들을 가지고 고객님 댁에 가서 어떤 방충망이 좋은지 설명을 드린 후에 방충망 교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방충망 교체는 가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작업을 꼼꼼하게 하고 빈틈없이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격만 하-, 싸게 하다 보면 한 개에 뭐 이, 삼만 원도 할 수도 있고 망만 교체하면 뭐 간단하죠. 그러나 작업은 이 바퀴 교정, 또 수평 수직, 풍지판, 이 모헤어 교체, 오래된 아파트는 모헤어를 아래까지 다 해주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빈틈없이 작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방충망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참고해 보시고 방충망 교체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